네, 7번 문제 하겠습니다. 7번 문제 같은 경우는 질산 은 수용액에다가 잘 닦은 구리판을 넣었더니 수용액이 푸른색으로 변하였고 구리 이온이 나왔다는 소리가 되겠고요. 은백색의 고체가 석출되었다. 은이 이온이 되었다가 원자가 되었다는 거겠죠. 자, 일단 이 상황을 먼저 풀이를 해보자면 금속의 반응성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구리랑 은이랑 비교를 했을 때 구리가 더 반응성이 커요. 반응성이 크다는 건 이온화가 되고 싶다는 거기 때문에 구리가 이온에게, 구리가 은에게 전자를 준다는 말이 되겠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현재 이 반응 전 상황을 보자면 구리가 은에게 전자를 줄 건데 얘는 2 플러스고 얘는 1 플러스죠? 그럼 얘가 얘한테 전자 두 개를 다 가져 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은 친구 하나가 더 오게 되고 얘는 이온이었으니까 플러스 주고 요렇게 요렇게 전자를 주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반응 후를 보면 구리는 이온이 됐을 거고 은은 원자가 되어서 이렇게 석출되었다는 그림이네요. 오케이. 자, 기역. 수용액 속 양이온수는 감소한다. 양이온수가 감소한다는 거는 원자가 많아진다라는 소리가 되죠. 원자가 많아졌니? 라는 소리인데 아까는 원자가 구리 하나였지만 지금은 원자가 두 개죠. 은 두 개. 그럼 기역은 맞는 소리고요. 니은, 구리판 전체 질량은 점점 감소한다. 아니죠. 감소하지 않죠. 왜냐면 은이 석출되었기 때문에 전체 질량은 점점점 증가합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요. 디귿, 반응이 일어나는 동안 수용액의 푸른색은 점점 진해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전 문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구리는 이온이 되면 푸른색이 되죠. 근데 반응 전과 반응 후를 보면 구리가 점점 이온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구리 이온이 많아진다는 소리고 그거는 푸른색이 점점 진해진다. 즉 맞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